안녕하세요. 아, 빈자리가 조금 있네. 우리 친구 휴가 갔나? 우리 친구들은 언제 휴가 가요?
저요.
아, 그렇군요. 자, 우리 친구들은 필리핀으로 휴가 갑시다. 복음 휴가. 자, 오늘의 제목 읽어볼까요? 자, 오늘의 제목 시작.
구원의 통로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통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자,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4절 말씀 찾아볼까요? 자, 찾아볼까요? 자, 요한복음 1장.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서라고 하지. 자, 요한복음 1장. 성경책 있는 친구, 성경책 있는 친구 찾으세요. 네, 예 있어요, 예. 자, 나 있어요, 이래야지 나. 우리 요한은 딱 들고 찾고 이렇게 들고 있어. 스탠바이 하고 있어. 자, 오케이. 자, 30초 주겠습니다. 저 친구 성경책 필요하다고 해요. 자, 부산에서 온 친구. 자, 네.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4절 말씀. 어떤 말씀일까? 자, 찾았죠? 네, 전도사님이 읽고 우리 친구들이 읽고 한 절 한 절 번갈아 가면서 읽는 교독하겠습니다. 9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10절 시작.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12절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14절 함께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자, 우리가 지금 계속 교리에 대해서 배우고 있죠. 교리가 <laughs> 우리 한성이가 고개를 흔들흔들하고 있어. 시킬까봐. 자, 교리가 뭐죠?
자, 교리가 뭐죠? 자, 교리 뭐예요? 교리. 한성아, 대답해. 그새 잊었어? 알잖아. 그새 잊었구나. 야, 몇 주 안 했다고. 자, 성경의 핵심을 잘 정리해 놓은 거죠. 그쵸? 그쵸? 네, 우리 교리 잘 배워야 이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신앙을 잘 세울 수 있습니다. 오늘도 교리예요. 아까 제목이 뭐였죠? 어쩌고저쩌고 예수 그리스도. 그래, 맞아. 우리는 무조건 예수 그리스도만 기억하면 돼. 구원의 통로 예수 그리스도였죠. 자, 오늘 구원의 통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집약적으로 배우는 거야. 저게 뭘까요? 그림 나오는 거. 세탁물에 표시된 것들이야. 전도사님 최근에 전도사님 마음에 드는 흰색 린넨 바지를 샀어. 그런데 갑자기 줄어들었어. 왜 그랬을까? 아니야. <laughs> 전도사님이 저런 건조기를 돌리면 안 되는데 건조기에 같이 들어간 거야. 그래가지고 줄어들었어. 딱 한 번 입었는데 너무 아까웠어요. 자, 그럼 우리는 자, 우리의 죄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아담 때문에, 인류의 대표인 아담 때문에 죄인이 되었어요. 그쵸? 우리 배웠죠? 그렇지만 누구 덕분에 살아났죠? 맞아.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의인이 되었어. 그쵸? 예수님 시대 당시에 영지주의라는 이단이 있었어요. 자, 이걸 넘겨야 되는데, 자, 영지주의라는 이단이 있었는데 이것은 그러니까 두 가지로 생각하는 거야. 하늘의 것은 너무 거룩하고 소중하다, 가치 있다 생각하고, 이 세상 땅의 것은 헛되다, 악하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시대에 이런 사람들은 그래서 예수님이 구원자로 육신으로 사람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영지주의 사람들은 믿을 수가 없었어. 왜? 이 땅의 것들은 악하기 때문이야. 하늘의 것만 거룩하기 때문이야. 이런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사람으로 오셨다는 걸 믿지 않았던 모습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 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 우리가 한번 바꿔서 읽어봤는데 기억나요? 말씀을 예수님으로 바꿔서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네, 요한복음 1장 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래요. 그런데 어때? 태초부터 이 예수님이 계셨다고 합니다. 자, 태초부터 예수님이 계셨다. 이게 쉽게 말하면 삼위일체 교리가 있었죠. 자, 삼위일체 나는 설명할 수 있다. 자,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이 삼위로 계시지만 한 분이다. 그쵸? 성부, 성자, 성령님이 삼위로 계시지만 한 분이다. 역시 성민이 제자반이라서 달라요. 자, 참 잘했어요. 자, 그런데 이 예수님은 세상에, 자, 아담과 하와죠. 아담과 하와로 인해 이 세상은 어둠이 생겼어. 죄가 들어와져서 어둠이 생겼어. 아담으로 인하여 온 인류의 만물에 어둠의 그림자가 저렇게 비쳤다는 것을 그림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헉, 부끄러워. 예수님이 참 빛으로 이 세상에 와서 빛으로 비춰주세요. 자, 불을 꺼줘야 돼. <laughs> 꺼줘야 돼. 자, 불을 꺼주세요. 지금 사인이 안 맞았어. 그쵸? 자, 죄로 인해 타락한 부분을 밤과 어둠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불을 끄면서 어둠을 표현하려고 했어. 다시 한번, 자, 스탠바이. 자, 이렇게 불이 꺼지고 여기는 빛이 보여. 그럼 어때? 여기 잘 보이죠? 잘 보이죠? 잘 보이죠? 환하니까 잘 보여. 그런데 예수님이, 얘들아, 예수님이 참 빛으로 이 세상의 어둠을 환히 보여주는 거야. 여기 앞에만 불이 있으니까 잘 보이는 것처럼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을 예수님이 빛으로 쫙 비추면 이 작은 것들도 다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죄인입니다. 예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자, 구약에서는 어떻게 제사를 드렸을까? 구약에서 어떻게 제사를 드렸을까? 구약에서는 성막에서 제사장을 통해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그럼 하나님이 저기에 나타나셨잖아. 그쵸? 어떻게 나타나셨죠? 펑! <laughs> 펑! 그래. 예수님은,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 형상은 없었어. 하지만 지성소에서 제사장을 통해 하나님이 임재하셨어요. 보이진 않았지만 하나님이 지성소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표현을 하는 거야. 그럼 지금의 우리는 어떻게 예배드리죠? 어떻게 예배드려?
어떻게 예배드려? 우리 저렇게 지금 그림처럼 제사장이 동물을 이렇게 쫙 갈라서 피를 쫙 하나님께 바치는 그런 예물을 드려요? 아니죠. 우리는 돈, 그렇죠. 예물을 드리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려. 돈을 드려. 그려. 지금은. 그렇죠. 대신하는 거죠. 우리가 원래 저기에 누워 있어야 돼.
우리가요?
죄인이기 때문에 원래 저렇게 누워 있어야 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셔서 동물에다 나의 죄를 이렇게 전가해서 동물로 제사를 받으셨어요. 원래는 그래. 구약이라면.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왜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누구 때문에? 누구 덕분에? 그래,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이렇게 주일날 예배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이것은 자, 옛날에는 불완전한 제사였어. 동물을 대신해서 드리면서 불완전한 제사였는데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완전히 용서받을 수 있는 완전한 제사를 드리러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야만 했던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를 믿음으로?
예수님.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님 덕분에 싹 사라졌어. 용서함 받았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고 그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말씀이 이것을 나타내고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 이것을 자, 성경적 용어로 뭐라 그러죠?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야. 지금 자, 예수님 보여요?
네.
아, 우리 준혁이 잘 저기 돌봐줘야 돼. 그쵸? 자, 예수님 보여요? 예, 아, 그래, 그러네. 자, 예수님 지금 느껴져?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어. 내 옆에 있어. 자, 느껴져요?
아니요.
자, 느껴져요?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실물로 예수님이 보이진 않지만 말씀을 통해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계셔. 맞아, 준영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심을 말씀을 통해 나타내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은혜가 있나요? 은혜 있어? 아니야, 예수님을 믿으면 은혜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었다고요? 죽었어요. 아까 제단 위에 제물처럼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하지만 우리는 진노의 자녀, 사탄의 자녀가 될 뻔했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나의 죄를 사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셔서 우리는 진노의 자녀가 아니라 예수님의 자녀, 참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누리게 된 거야. 나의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이 드나요? 어? 들어? 어디 갔니? 그 말. 자, 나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 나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 감사해? 이것이 은혜야, 은혜. 감사하죠. 우리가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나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자, 길어? 자, 시작. 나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너희들을 바라보니 은혜롭네요. 자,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몽땅 사라지게 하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우리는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전도. 이한이가 지금 전도라고 말한 거 맞지? 야, 이한이가 앞에서 전도라고 했어. 우리 이번 주에 말했던 것처럼 필리핀 단기 선교를 가요. 자, 우리 친구들 가는 친구들 자, 손. 자, 이 친구들 기억해서 기도해주고 함께 가지 못하는 친구들은 다음 기약을 자, 기대하면서 우리 교회를 은금 선생님과 정윤 선생님과 함께 지켜주세요. 주일 예배를 교회에서 잘 드려주시면 돼요. 그 대신 너희들도 전도를 해야 되잖아. 그쵸? 어떻게 전도할래? 다음 주에 친구들 한 명씩 데리고 올까? 2명 데리고 와도 되지. 그래. 너희들도 자, 이 드림교회에 남아서 복음을 전하며 친구를 데려오는 은혜가 넘치기를 전도사님은 간절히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자, 이제 기도할게요. 구원의 통로 누구라고요?
구원의 통로 누구?
예수님.
네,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세상의 자녀, 사탄의 자녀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가지게 되었어. 이 특권을 누릴 거야? 아니면은 포기할 거예요? 아니야, 누려야 돼. 선물을 줬는데 선물을 풀어보지도 않고 그냥 놔두면 어떡해요? 그쵸? 선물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선물을 기뻐하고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보내는 선교사나 또 보내지는 선교사나 모두가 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한 주간이 되도록 자, 기도해 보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드림교회 유초등부 하나님의 귀한 믿음을 만난 자들 한 명 한 명 모든 아이들이 아버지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아이들이 세상에 오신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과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되어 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모든 죄가 사라지고 또 어둠이 밝아지는 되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에게는 참 빛이신 예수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이번 주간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신 은혜가 우리에게 남겨진 아이들에게도 영광을 이어 주시옵소서.
저희 유초등부 아이들 한 명 한 명 모든 아이들이 아버지 예배를 통하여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아버지 체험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은 참 귀한 자녀들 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구원의 통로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오직 나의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고백하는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저희 아이들의 입술을 열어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하나님 아버지, 죄인으로 이 땅에 태어나 태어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사람으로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복음을 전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오늘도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온전히 주님만 높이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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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밝아졌네. 누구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
오케이. 자, 헌금합니다.